아니, 영국 사전이 한국말을 수록한다고. 2024년 11월 영국 옥스포드 대학의 한 회의실. 150년 역사의 옥스포드 영어사전 편집위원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그들이 내린 결정은 한국어 단어 7개를 정식 영어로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달고나, 막내, 찌개, 판소리. 이 단어들이 셰익스피어의 언어와 같은 반열에 오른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 역사적 순간의 시작은 1년 전 런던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23년 가을 런던 외곽 작은 마을에 사는 14살 엘리 윌리엄스. 저녁 식탁에서 엘리가 꺼낸 일기장을 본 아빠 마크는 눈을 비볐습니다.
Today, my chingu said I'm such a maknae energy, but I told her I'm more like unnie vibes.
옥스포드 대학 출신인 아빠도 영어 교사인 엄마 사라도 딸이 쓴 문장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엘리, 이게 무슨 말이니? 새로운 인터넷 언어?" 엄마의 질문에 엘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엄마, 이거 다 영어예요. 친구들은 다 알아들어요. BTS 모르세요?" 그날 저녁 사라는 구글에 친구를 검색했습니다. 놀랍게도 검색 결과는 4천만 개. 영미권 Z세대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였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BBC 뉴스 기사에도 이 단어가 아무런 설명 없이 등장한다는 사실이었죠. 바로 이 시점 옥스포드 사전 편집팀도 같은 현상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수석 편집자 제임스 모리스는 매일 아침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SNS에서 오빠라는 단어가 하루 100만 건 이상 사용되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국인이 아닌 영어 원어민들에 의해서 말입니다. 150년 동안 우리는 영어의 순수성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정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언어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2018년 9월 24일 뉴욕 유엔 본부. BTS의 리더 RM이 연설을 시작했을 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7분의 연설이 언어의 역사를 바꿀 거라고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연설 직후 24시간 동안 구글에서 사랑해의 검색량이 8000% 증가했습니다. 미국 CNN 앵커는 생방송에서 "우리의 막내 정국이" 라고 자연스럽게 말했고, 영국 BBC 라디오 DJ는 "오늘은 정말 대박이었어요" 라고 방송을 마무리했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에 사는 15살 이사벨라 로드리게스. 2022년 그녀는 심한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학교 폭력, 가족 문제. 세상이 온통 회색빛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 알고리즘이 그녀에게 BTS의 매직 샤프를 추천했습니다. 보라해. 뷔가 팬들에게 전한 이 단어의 의미를 찾아보던 이사벨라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보라색처럼 서로를 오래오래 사랑하고 믿자는 의미. 그녀는 일기에 썼습니다.
Purple means I will trust and love you for a long time.
나도 나를 보라 해. 6개월 후 이사벨라는 학교에서 Purple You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힘든 친구들에게 보라색 팔찌를 나눠주며 한국어로 위로를 전하는 캠페인이었죠. 지역 신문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한국어로 위로받는 브라질 아이들, BTS가 만든 기적. 2023년 파리 패션 위크. 디올 쇼장 앞이 술렁였습니다. 블랙핑크 지수가 도착하자 프랑스 기자들이 일제히 외쳤거든요. "지수 언니." 샤넬의 수석 디자이너 비르지니 비아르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제니에게 얼짱이 무슨 뜻인지 배웠어요. 이제 우리 팀에서는 최고의 칭찬이 됐죠." 뉴욕 타임스퀘어. 제니의 생일을 축하하는 거대한 전광판에는 한글로 생일 축하해가 적혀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지나가던 미국인들이 서툴지만 정확하게 이 글자를 읽었다는 거예요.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란 뜻이죠. 맨해튼의 한국어 학원 코리언 웨이브 어캐더미. 원장 김서연 씨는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2019년에는 학생이 30명이었어요. 지금은 1200명입니다. 대기자만 400명이에요. 수강생 중에는 73세 마가렛 브라운도 있었습니다. 손녀 에밀리가 맨날 대박 헐 이런 말을 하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서 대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배우기 시작했죠. 6개월 후 마가렛은 손녀 딸과 함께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있었습니다. 한국어가 우리 3대를 하나로 만들어줬어요. 스카이 캐슬 보면서 헐 하는 우리 가족 정말 대박이죠? 듀오링고의 2024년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어 학습자 1,400만 명 돌파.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에 이어 4위. 10년 전 43위에서 수직 상승한 겁니다. 미국 대학의 한국어 강좌는 10년 새 14배 증가했고 유럽 서점의 한국어 교재 판매량은 매년 300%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언어학과 대학 마이클 교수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역사상 처음입니다. 정치력이나 경제력이 아닌 순수한 문화의 힘으로 언어가 세계화된 사례는. 영어는 대영제국과 미국의 패권으로 퍼졌지만 한국어는 BTS의 노래와 오징어 게임의 재미로 퍼졌습니다." 옥스포드 대학의 사회언어학자 엘리자베스 톰슨 교수의 말은 더 의미심장했습니다. "우리는 500년간 지속된 언어 제국주의의 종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언어의 가치는 그것을 사용하는 국가의 힘이 아니라 그 언어가 전달하는 정서와 문화의 매력으로 결정됩니다."
2024년 10월 유엔 교육과학문화기구 회의. 안건은 2030년 유엔 공식 언어 확대 검토였습니다. 한국어가 일곱 번째 유엔 공식 언어가 될 가능성이 처음으로 공식 논의된 겁니다. 프랑스 대표가 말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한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을 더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2024년 11월 옥스포드 사전 편집 회의실. 제임스 모리슨이 최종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달고나, 막내, 찌개, 판소리, 탕후루, 집밥, 정. 이 7개 단어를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 정식 등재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런던의 엘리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Dear Diary, today is debug. Oxford finally understood that Hangugo is already part of English.
이제 할머니도 제 일기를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녀는 한국어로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BTS 오빠들께. 저는 영국에 사는 엘리예요. 오빠들 덕분에 우리 언어가, 아니, 이제는 우리들의 언어가 하나 더 생겼어요. 보라 해요. 편지를 쓰던 엘리의 동생 토미가 물었습니다. 누나, 나도 한국어 배우고 싶어. 학교 친구들이 다 하는데 나만 못해. 엘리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우리 막내. 누나가 가르쳐 줄게. 바로 그 시각 전 세계 수백만 명이 한국어 앱을 켜고 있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안녕하세요를, 파리에서는 감사합니다를, 도쿄에서는 사랑해를 배우고 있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사랑해를 배우고 있습니다. 150년 전통의 옥스포드가 인정한 것은 단순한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 만든 새로운 세계 공용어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